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육일삼 문을 엽니다. 이번 기초의회 선거에서 이 대규모 물갈이가 예고된 자치구가 많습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당선된 서울 기초의원의 구십구 퍼센트가 거대 양당이었죠. 나머지 일 퍼센트가 얼마나 커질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가운데 본격적인 후보 등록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월 이십삼일 뉴스라이브 육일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수년째 지지부진한 지하철 구 호선 연장 사업에 대한 주민 요구가 높은 가운데 강동구청장 후보들의 공약을 살펴봅니다. 광진구의 첨예한 논란 중의 하나인 광장동 폐기물 처리장 설치 사업을 두고 광진구청장 후보들 간의 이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구청장 선거가 민주당과 한국당, 민주평화당 삼 파전으로 압축된 가운데 상대 후보에 대한 견제와 함께 본격적으로 불붙고 있습니다. 삼 인 구도 양상인 마포구청장 선거에 바른미래당이 합류했습니다. 민주평화당까지 오 인 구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각 지역 이슈 살펴봅니다. 서울 서쪽과 동쪽을 잇는 지하철 구 호선 사업은 강동구 최대 현안 중 하나입니다. 수년째 제자리 걸음을 반복하면서 조속한 사업 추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강동구청장에 나선 후보들도 이 사업을 매듭짓는 것에 총력을 기울이는 모습입니다. 첫 소식 박영찬 기자입니다.
지하철 구 호선이 강동구청장 선거전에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주민들을 중심으로 지지부진한 사업에 종지부를 찍어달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지하철 구 호선 사 단계 사업은 보훈병원역에서 고덕동을 거쳐 강일지구까지 연결하는 것을 골자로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예비 타당성 조사 결과 발표가 수년째 미뤄지면서 구 호선 연장 사업 자체가 지연되는 것을 가장 우려합니다.
지금 칠 년 동안 지지부진해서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예비타당성 발표 후에 구 개월 만에 공사를 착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강동구청장에 출사표를 던진 후보들도 구 호선 연장 사업을 최대 현안으로 꼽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정훈 후보는 구 호선 사업 추진을 위해 강동구 구간에서 진행될 서울 세종 간 고속도로 공사를 늦추는 방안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어, 기본 및 실시 설계가 끝나기 전까지 어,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공사를 어, 유보할 수 있는 그러한 고민들도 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임동규 후보는 지지부진을 거듭하고 있는 구 호선 사업을 정공법으로 뚫고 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 연장 사업을 위한 행정적 토대가 수년 전부터 조성돼 왔던 만큼 강력한 추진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연장은 결정이 났는데 그다음에 예타라든지 기본설계 이런 게 전혀 진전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서울시나 국토부나 국회나 여러 기관을 뛰어다니면서 구 호선이 조기에 착공될 수 있도록 뛰는 문제가 제일 시급한 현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른미래당 박홍기 후보는 전문가 집단과의 협업을 통한 사업 추진을 구상합니다. 오랜 시간이 걸리는 지하철 사업의 특성을 고려해 사업 기간을 단축시키는 것이 관건이라 보고 있습니다.
구 호선은 제사 단계 업무가 가장 지금 현안 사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구 호선이 사, 사 단계 사업이 완착될 수 있도록 주민의 의견을 듣고 전문가의 의견을 같이 합해서 조기 완공하는 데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부진을 거듭하고 있는 강동구의 구 호선 사 단계 연장 사업. 논란의 마침표를 찍을 리더십에 유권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
이번 광진구청장 선거에서 중요한 변수 중 하나는 광장동 폐기물 처리장 사업에 대한 각 후보의 입장입니다. 찬성과 반대의 입장에 따라 표심의 향방도 갈릴 것으로 분석되기 때문인데요. 조성엽 기자가 각 후보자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민선 육 기 광진구정에서 가장 첨예한 대립을 일으킨 광장동 폐기물 처리장 설치 사업. 서울시 자치구 중 유일하게 자체 폐기물 처리장이 없다며 설치를 강행했던 광진구와 소음과 진동, 먼지 등으로 각종 피해를 볼 것이란 주민 사이에서 갈등은 좀처럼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차기 구청장을 노리는 각 후보들은 폐기물 처리장 설치 사업에 대한 입장이 갈리고 있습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 김선갑 후보는 유보적인 입장입니다. 이미 관련 행정 절차는 다 끝난 사안이라면서도 자신이 구청장이 되면 공론화 위원회를 꾸려 전문가와 주민들의 충분한 의견을 듣고 그 이후에 판단하겠다는 겁니다.
선거 끝난 이후에 면밀히 겸-, 검토하고자 합니다. 근데 행정 절차는 지금 다 마무리가 됐다고 지금 얘기를 듣기 때문에 굉장히 고민 사안입니다.
자유한국당 전지명 후보는 신중한 입장입니다. 폐기물 처리장 설치 반대 주민 집회에 참석하는 등 해당 사안에 열의를 보였던 전 후보는 사업을 추진하는 것에 절차적 하자는 없었는지, 주민들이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철저하게 따진 후 사업을 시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주민들의 의견은 제대로 다 청취가 됐는지 등 그런 절차상의 어떤 어, 과정에 대해서 어, 한번 따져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싶습니다.
바른미래당 김홍준 후보는 결사 반대 입장입니다. 광나루역 역세권 금싸라기 땅에 폐기물 처리장이 웬 말이냐며 그곳에 청년 창업단지 등을 조성하겠다는 구체적인 공약을 내놨습니다.
광장역 사거리 어떻게 그 시설이 들어갈 수 있습니까? 과연 깊은 고뇌가 있었습니까? 현장을 연구했습니까?
광장동 폐기물 처리장 설치 사업은 지역 최대의 관심사인 만큼 후보들의 입장에 따라 표심도 나뉠 것으로 관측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엽입니다.
중구청장 선거는 삼 파전 구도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저마다 자신의 강점을 내세우며 상대 후보에 대한 공격도 시작됐습니다. 본격적으로 불이 붙은 중구청장 삼 파전, 진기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삼 파전으로 압축된 중구청장 선거. 일찌감치 선거운동에 뛰어든 더불어민주당 서양호 후보와 민주평화당 정동일 후보. 여기에 마지막으로 선거운동에 합류한 자유한국당 최창식 후보까지. 이들의 치열한 경쟁을 증명하듯 선거사무소 개소식도 같은 날 한 시간가량 간격으로 나란히 치렀습니다. 거대 양당 후보들 사이에는 서로에 대한 견제도 빠지지 않습니다.
그동안 중구가 야당 구청장이다 보니까 박원순 시장님하고 사사건건 트러블을 일으키고 중앙정부로부터 특별교부금을 서울시 이십오 개 구청 중에서 가장 꼴찌로 받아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토건 중심 관료행정의 표본이 바로 중구였습니다.
저 하는 일에 대해서 비판하는 것 같이 과거로 가느냐, 아는 저와 같은 비전을 가지고 미래로 가느냐 하는 이런 문제는 우리 동네도 잘 모르고 비전문가인 낙하산 정치꾼이 맡게 되면은 이 공든탑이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다.
거대 양당 후보 간 신경전 속에 민주평화당 정동일 후보는 무보수 구청장 공약으로 맞섭니다.
청장을 하겠다고 오시는 분도 계신데 그분들도 다 훌륭합니다만 그분들이 여기 와서 중구를 파악하려면 일, 이 년을 또 시간이 걸립니다. 저는 진정한 봉사를 한번 해보고 싶다. 난 봉급도 받지 않고 뭐 전 그것을 정말 어려운 분들에게.
높은 당 지지도의 여당 후보와 풍부한 지역 경험이 무기인 야당 전현직 구청장들. 불붙은 삼 파전의 최종 승리자는 누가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진기훈입니다.
삼 인 구도 양상을 보이던 마포구청장 선거전에 바른미래당이 뒤늦게 후보를 공천했습니다. 민주평화당도 후보 공천을 앞두고 있어 오 인 구도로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바른미래당이 지난 십육 일 마포구청장 후보를 공천했습니다. 사단법인 청년 삼육오 대표이사인 조용술 씨로 천구백팔십일 년생, 올해 나이 서른여덟입니다. 청년운동가면서 지역활동가인 조용술 후보는 민주당 대학생위원회를 만들었고 민주당 서울시당 수석부위원장도 맡은 경력이 있습니다. 바른미래당 인재영입 삼 호로 안철수 바른미래당 서울시장 후보가 직접 영입해 출마를 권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용술 후보의 경우 문화 지체 현상을 보이고 있는 마포에 젊고 역동성 있는 구청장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근데 마포에서 살면서 느꼈던 게, 아, 이제 마포가 좀 젊어져야 되겠구나. 마포의 가치가 그렇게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마포가 역동적으로 청년들이 모여들고 있고, 세계 한류 문화의 중심이 되어 있는데, 아, 마포는 계속적으로 문화지체 현상들이 일어나는구나. 그래서 저 같은 이제 젊은 친구들이 마포에서 중심에 서서 청년 마포를 만들어야 되고.
바른미래당이 후보를 공천하면서 마포구청장 선거는 현재까지 사파전 양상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유동균 후보와 자유한국당 박강수 후보, 정의당 윤성일 후보가 이미 공천돼 본선 레이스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 여기에 조용술 후보가 합류한 형태입니다. 한편 민주평화당에서 홍성문 예비후보를 공천할 경우 오파전 가능성도 충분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될 경우 일 여 사 야의 오자간 구도가 되면서 당선을 위한 후보 간 셈법도 복잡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선입니다.
주요 정당의 강남구청장 후보가 확정되면서 이 선거전이 조금씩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역대 강남구청장 자리를 지켜오던 보수당과 이를 탈환하려는 대결이 시작됐는데요. 재건축 아파트 문제가 최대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취재기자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지역배 기자, 어서 오시죠. 자, 막판까지 후보 선정을 고민했던 민주당이 결국은 경선을 통해서 후보를 확정지었습니다. 이 강남구청장 선거가 삼 인 구도로 확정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주요 정당으로 보면 삼 인 구도로 이제 확정이 됐습니다.
예.
어, 더불어민주당이 삼 인 경선 결과를 지난 주말 발표했습니다. 그 최종 후보로는 정순균 전 국정홍보처장이 확정됐습니다.
네.
그 이로써 강남구청장 선거의 대진표는 더불어민주당의 정순균, 자유한국당의 장영철, 바른미래당의 김상채 예비 후보와 여기에 녹색당의 이주영, 어, 또 무소속의 김광종 예비 후보 이렇게 다섯 명으로 압축이 됐습니다.
예. 자, 이 강남구청장 선거는 역대 계속 보수 쪽에서 당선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면에서 본다면 이번 선거, 이 도전들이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보수 수성이냐, 또 새로운 당이 탈환할 것이냐가 화두입니다.
네.
그 자유한국당은 현 정부의 높은 지지율을 의식해서인지 보수의 심장 강남에 가장 먼저 단수 추천을 통해 후보를 확정했습니다.
예.
기획재정부 국장에 한국자산관리공사 사장을 지낸 관료 출신의 장영철 후보를 전면에 내세운 겁니다.
바른미래당에서도 한 주 정도 뒤에 인재 영입을 통해 후보를 확정지었습니다. 그 인재 영입 칠 호인데요. 강남구가 보수 색채가 짙은 지역인 만큼 진정한 보수를 표방하며 서울중앙지방법원과 고등법원 판사를 지낸 김상채 후보를 변호사, 아, 김상채 변호사를 후보로 낸 겁니다.
그렇군요.
더불어민주당의 이번에도 후보 공천이 늦어진 것도 이 때문입니다.
예.
상대 후보들이 관료와 판사 출신인데 현 정부의 지지율이 높은 상황에서 이번에는 진검승부를 펼칠 수 있다는 기류가 당 안팎에서 흘러나온 상황에서 전략공천설도 끊이질 않았습니다.
네.
결국 경선을 통해 노무현 정부 시절 그 국정홍보처장과 한국방송광고공사 사장을 지낸 정승균 씨를 도전자로 확정했습니다.
예, 이 더불어민주당이 다른 당 후보들에 비해서 출발선에 늦게 선 꼴인데, 자, 벌써부터 신경전이 치열하다고요. 무슨 얘기입니까?
네, 강남구 주민들이 가장 많이 관심을 갖는 건 이제 재건축 문제입니다.
예.
그 재산권과도 직접 직결되기 때문인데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서도 주요 키워드로 올라와 있습니다.
예.
이 재건축 문제가 그 이번 선거에서 뜨거운 감자로 떠오를 전망입니다.
네.
먼저 삼십오 층, 그 재건축 삼십오 층 규제와 관련한 주요 정당 후보들의 입장부터 차례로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 서울시, 그다음에 어, 국토교통부 이런 정부 차원의 그 협력, 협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하여튼 행정 규제를 좀 완화시켜서 주민들이 더 이상 낡은 시설에서 살지 않도록 서울시하고 구청이 적극 협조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강남구만의 문제가 아니라 서울시 전체의 문제고 이게 대한민국 전체의 문제인 것으로 좀 더 어, 이 언론 홍보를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어, 서울시장이 잘못 생각을 하고 있는 것.
네, 인터뷰를 보니까 이 주민들의 재산권 보호를 위해서 서울시와 정부와 긴밀히 협조하겠다라는 내용 같습니다. 이 밖에 또 다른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네, 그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예.
그 최근 서초 지역의 재건축 부담금이 그 현실화되면서 강남구 주민들도 이제 관심이 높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최근 더불어민주당의 그 박원순 시장, 서울시장 후보가 공약 발표에서 초과이익 환수제에 따른 부담금을 강북 지역의 개발 사업에 투입하려 한다는 게 논란에 불을 지핀 겁니다.
네.
먼저 반응을 보인 건 자유한국당 장영철 후보인데요. 다른 출마자들과 함께 발표한 성명서에서 부담금은 법률에 따라 주택가격 안정에 사용해야 한다며 발끈하고 나선 겁니다.
예.
매년 천오백억 원 규모의 강남구 세금이 균형 발전, 균형 개발이라는 이름으로 서울시에 환수되고 있는 상황에서 주민들의 세금과 재산권이 침해받고 있다는 겁니다.
예. 예.
자, 다른 후보들은 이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까?
네, 아직까지 정확한 입장을 내놓지는 않고 있습니다.
예.
다만 본격적인 선거전이 시작되는 그 다음 주부터 그 재건축 문제에 대한 후보 간 입장이 정확하게 그 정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예.
후속 취재를 통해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선거전이 될 것 같습니다. 강남구 상황 살펴봤습니다. 아, 지 기자 잘 들었습니다. 선거일이 가까워지면서 출발선에 설 후보들의 퍼즐이 점점 맞추어지고 있습니다. 구로구 상황 살펴볼 텐데요. 아직 본격적인 선거운동 전이라 구체적인 공약은 나오진 않았지만 기본 구정 운영 구상을 들어봤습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확정되면서 삼선 도전에 나선 이성 예비 후보가 꼽은 공약의 주요 키워드는 스마트 그리고 청렴입니다. 지난 임기에서 강조했던 구로 공직자들의 청렴을 더욱 향상시켜 구정의 경쟁력을 높이겠다는 것. 이와 더불어 스마트 도시를 구로의 미래 청사진으로 제시했습니다.
저희 구로구는 전국에서 외부 청렴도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이 청렴 문화를 이제 확고하게 뿌리낼 겁니다. 어, 이 스마트 산업 도시로 가는 구로구의 미래를 위해서 제가 그 초석을 닦고.
이에 맞선 자유한국당 강요식 예비후보 역시 서남권 허브 스마트 도시로서의 구로의 미래 모습을 강조했습니다. 구정 운영에 있어서는 주민과의 소통을, 여기에 더해 지역 정치 세력 간 견제와 균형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 구로는 자유민주공화국이 아니라 더불어민주공화국입니다. 이 판을 깨지 않으면 구로의 미래는 없습니다. 불만 제로 소통 구로고요. 그다음에 사 차 산업혁명의 스마트 구로를 만들고자 합니다.
바른미래당 이종규 예비후보는 새 인물론을 내세웠습니다. 구로의 미래, 특히 도시 인프라 확대를 위해선 전문성을 갖춘 구청장이 필요하다며 기존 정치인이 아닌 새로운 인물만이 새로운 구로를 만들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될 부분들이 바로 당장 현실적으로 국민들이 불편해하는 인프라 부분, 인프라만큼은 균형 있게 혜택 받을 수 있도록 그래서 그걸 첫 번째로 한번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청장 선거에 나설 후보들의 윤곽이 거의 드러난 가운데 구로의 미래를 결정할 후보들의 공약 대결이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
주요 삼 당의 공천이 마무리되면서 성북구의원 선거 대진표도 윤곽이 잡혔습니다. 현역 의원 스물두 명 중 절반 정도만 공천을 받아 대규모 물갈이가 예상됩니다. 이혜진 기자입니다.
스물두 명의 현역 의원 중 절반 정도인 열두 명이 공천을 받았습니다. 정당별로 살펴보면 더불어민주당은 오선에 도전하는 임태근 후보를 비롯해 여섯 명의 현역 의원을 공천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현역 의원 중 박학동 후보와 진선화 후보를 재공천했고, 바른미래당에선 최다선인 육선에 도전하는 윤만한 후보를 포함해 현역 의원 네 명이 공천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당초 성북구의회는 민주당과 자유한국당의 양당 구도였지만 자유한국당 소속 의원들이 선거를 앞두고 바른미래당으로 옮기면서 정당 구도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또한 야당이 각 선거구에 단수 후보를 공천한 것에 반해 여당은 네 개 선거구에 두 명씩 후보자를 내놨습니다. 여당의 높은 지지율을 반영한 공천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한편 공천 명단에 이름을 올린 후보 중 이십, 삼십 대 청년층 후보들도 눈에 띕니다. 나선거구에 출마한 정의당 주세훈 후보는 천구백팔십구 년생으로 최연소 후보의 이름을 올렸고, 무소속 출마한 김병호 후보는 이보다 한 살 많은 천구백팔십팔 년생입니다. 또한 자유한국당 한건희 후보와 더불어민주당 이호건 후보, 바른미래당 이은영 후보 역시 삼십 대로 청년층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현역 의원의 재입성은 얼마나 될지, 또한 양당 체제였던 정당 구도가 어떻게 변화할지, 마지막으로 청년층 후보자들이 얼마나 선전할지 이 세 가지가 이번 성북구 의원 선거의 관전 포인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혜진입니다.
딜라이브 청년 기자단의 지방선거 관련 리포트 전해드립니다. 매번 선거를 치를 때마다 늘고 있는 선거와 관련된 범죄들. 아무리 공정한 선거를 외쳐도 이 부정한 선거운동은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시민들의 참여가 필요합니다. 딜라이브 청년 기자단 전덕환 기자입니다.
십사 일 검찰 발표에 따르면 육 일삼 지방선거를 앞두고 선거법 위반 행위로 입건된 선거사범이 천백여 명이 넘습니다. 대검찰청이 지방선거 국회의원 재보궐선거를 앞두고 선거 관련 사건의 수사력을 집중한 결과입니다. 그 배경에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이용한 거짓말 선거, 가짜 뉴스에 따른 고소 고발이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대체로 고소 고발이나 수사 의뢰를 받아 진행하는 만큼 선거사범 입건에는 시민의 참여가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선거법 위반 행위에 대한 신고와 포상금 지급은 어떻게 진행될까? 제보 대상인 선거법 위반 행위를 살펴보겠습니다. 금품과 향응을 제공하는 매수 기부행위, 공무원의 선거 관여행위, 후보자 추천 관련 금품 수수, 불법 정치자금 수수행위가 대상이며 최대 오억 원까지 포상금이 지급됩니다. 이때 포상금액은 사안의 중대성, 위법의 정도, 선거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 결정됩니다.
관련된 모든 제보는 선관위 대표번호 일삼구공 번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이용한 허위사실 유포, 여론 조작으로 선거의 공정성을 해치는 방법이 갈수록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수사의 진행이 대부분 제보와 같은 수사 의뢰로 진행되는 만큼 깨어있는 정치를 위해 깨어있는 시민의식이 필요한 때입니다. 딜라이브 청년기자단 광운대학교 전덕환입니다.
백년지 대계인 교육정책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모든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번 교육감 선거에서도 고소고발과 권한 밖의 공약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후보자 등록을 하루 앞둔 오늘 어떤 선거를 막론하고 일단 되고 보자식의 후보는 마음속에서 컷오프 시키셔야겠습니다. 뉴스라이브 육일삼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